안녕하세요 저희 사장입니다 여럿차라 아저씨는 또 뭔가를 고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수동인데 여기 수동 손잡이가 있어야 막대기를 껴 가지고 들고 이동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쓰다 보면 녹슬어 가지고 손잡이도 빠지고 구멍도 나고 이제 보수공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삭으면 이게 다 떨어지더라고요 오늘은 존마이크 집 가기로 했어요 존마이크 휴일인데다가 존말 그동안 차근차근 모아온 돈으로 가구를 좀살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집이 조그매서 가구를 살수 조차도 없었던 형편이었는데 집이 생각보다 많이 커졌어요 네, 존말이 업로드 픽쳐사 페이스북? 어, 아나 땡큐요 셀이앤 맘칸 디 h 앤 i 이이와어 매니 베리 베리 나이스 작팟봐 매니 코멘트인데 콩그레츠 그비유노더 컨디션 데이 하우스 앤 아워 뭐 건들기 왜 레드야. l 아? 립스틱 레드인데. can 네. <laughs> 직원들이 다 정말 그 사진 보고 축하한다고 글을 남겨줘가지고 질투하는 직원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라세라 씨도 한2 3년 정도 저랑 더 같이 해주면 저는 충분히 라세라즈 씨를 도와줄 <laughs> 생각이 있습니다. 너무 고마워. 어, 웰 e l c o m e forever working with me. 어 oh, 그래. 오케이. Okay. 베기. 마바이. 테케어. 오늘 평일이라 길이 좀 막힐 거예요. 종로까지까지 가는 데 대략 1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인데 애동 해 가지고 정말 그만해서 영상 켜도록하겠습니다민연야 <목소리> 요게 팁에서 뭐 어디 다썼어 말도 어떡해? 나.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왜 메이킹 못한 거라고 했어? 나어로 오당이야. 아빠. 괜찮아. 스타 나아. 응. 아이고. <목소리> 안녕하세요. 종각 그집도 되어 도착했습니다. 아유, 1시간 동안 차 타면 저는 멀미가 나서 텐션이 바로 죽거든요. 미 어, 어 트래베식 때문에. This house t r a n 지시지 오. 야, 나 아저번이가 더 예쁘다 집이. <laughs> 진짜 좋아졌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 구독자님들 먼저 일단 보여드려야겠지 되자 이렇게 네, 깨끗해졌습니다 오토바이 딱할수 있고 워터펌프 딱 설치해서 저기에 오이 들어가면 야 여기 워터탱크 우리 집보다 더 좋냐 야 아, 뒤에도 진짜 깔끔하게 다 해놨네 여기 어, 시멘트도 다 해놨네 원래 있었냐? 어 맞지? 아, <목소리> 안녕하세요. 어, 안녕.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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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킹하고 있었네. 네, 넷만 코킹실 마게 뉴 근데 러셀 아저씨 잘 만들어 놨네. 음. 캐비넷이랑. 어, 인사이드도 캐비넷이네. 응. 아, 음. 엄청 고급진 가구는 아니더라도 <목소리> 나무도 좋은 거 쓰고 잘 세웠네. 다행이다. 편니시 <laughs> 그다이 I s 사이. inside? What's it? a n y 아, I s t a r 이 e d to go to the h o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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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o 이 s e I'm 이니 n 노라. 이게 열 s 이 n g l e I'm single. i ]Yeah, <fingerprints>

닥터, 수파나 그다음에 그다음에 징기라, 징기라 오빠. 보이냐 이거? 어? 징기라 보고 있어? 우리 회사 1등 직원이 지금 매트리스 폼을 갖다가 메모리폼하고 하나 딸랑 깔아놓고 자고 있는데. 징기라 이것도 보고 있냐? 보고 있지? 징기라매마트리스어디있서마트리스뭔트에죠징기라오마매마트리스좀 <laughs> <laughs> 보내주세요. <laughs> 징기라토퍼 하나 있으면토퍼두 개만 보내주라좀 깔아 주게. <laughs> 토퍼면 돼요. 서이트면서 마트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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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에서마트이서마 아, 에서 마트에서 마트에서 아트에서 마트에서 아, 트에서 마트에서 아, 트에서에서

맞아 맞아 이거 해줘야 돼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이거 해달라 그래 너스쿨오맞나아 <laughs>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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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스메이시야? 이스랑하고아달아아 <laughs> 쌍둥이도 아닌데 학교를 같이 보내네 그것도 희한하다 오케이 들고 와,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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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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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have g l o v have g l s I have gloves. I have gloves. I h y v e g o e h a o s h a e gloves. y have e I have l e a v e g l e s I have s I h a e o v h a e gloves. I a e l s I have g l v e s I h e o v e s a e l v e s I h a o v e s I h a e g l v e s have g o v e h a e v e s I a e l e s I a e o v e h a e g v e s h e g l I a e v e t h a e g l o s h a n g l o v e I a e o e I have g l e I h a g I h a l o v e I m a g l e I h a g l o v e v e r l m s h a e l e h a l o s I a e l e s a e l e I h s I a v l I h e g l s a v o I n g s o 이반덕코 빨리 싸먹 싶이가 어느 어, 이녀오어 그래서 밥 같이 먹자. <목소리> 나 이제 데마. 나 어. 나. 음. 아니 내리게 나이 만옥 식사고 정말. 야 그래도 사장 온다고 식사제작 한번 하려고 품것다고 이렇게 치킨 준비해 주고. 아 나는 이런 게왜 이렇게 좋을까? 그냥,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이런 소소한 거 있잖아요. 아, 나또 눈물 난다 그래. 엄청 큰 선물을 주는 게 아니라, 자기 사정 힘든데도, 그래도 밥한 끼라도 사장님한테 대접하려고 지킨 해가지고, 준비해 놓고, 이런 마음? 아, 이런 게 진짜 눈물 나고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내가 호구가하하아 <laughs> 여튼, 맛 없어도 맛있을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올해 제가 먹은 음식 중에 제일 값진 음식인 것 같습니다. 많이 먹어 <laughs> 니녀는 아사 니녀 아 니녀 <니뇨>. 아시 <laughs> 따온 어, 니녀 먹방하자 먹방 알리 먹방 고만나 <laughs> 야 이씨 같이 먹어야지 <웃음> 아 라미 <laughs> 라미 아 오케이 이나 아비시터 mountain people 치드 치킨 우리 소울 이거 그래 하, 코리아로 치면 삼계탕이야 음. 음 필리핀 삼계탕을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가득 아쿠 땀이야 트 아이요, 아요 아블리, 아, 나, 아, 어, 오케이, okay. 카운타, 음, 라미, 흠모, 흠모 카운, 레몬 그라스, 에 맛있다, 킬링했어? 카모이 나, 완전이 토종 닭이네, 음, 뉴 카남 랍스터 카우 링링 코리아, 짜장면, 필리핀, 치킨. 음~~ 뭔가, 수프 되있다아파야스님밥한 톨도 안 남기고 다먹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 가자. 어, 왜 불러. 일단 저는 밥 먹었으니까 가구랑 치기 사는 것좀 따라다녀서 면 영상 좀 여성점 찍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다 사는 거 보고 아 정말 그가 너무 사고 싶은데 부담스러워하는 거꼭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하나 딱 생각해놨다가 사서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저 손빨래하는 거 보고 세탁기 진짜 사주고 싶었거든요. 어, 지 그러니까 직접 세탁기 사면 전 TV를 해주거나 소파를 해주거나 다른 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바이. 아, 이거 바이 스낵에서두게더 위드 보여 브라떼 먹어. 이것도 한개더 가져가. 응. 동네 는 너무 깨끗하고 좋다. 가고 사러 가자. <laughs> <laughs> 여기는 막탄 머카도입니다. 여기 근처에 버니셔 가게가 있다가지고 정말 맘에 안아서 왔습니다. 진짜 로컬이네. 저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 가서 가구랑 전자제품 사는데 확실히 로컬은 다르긴 합니다. 이건 핸드메이드 아니야? 핸드메이드. 아 아, 내가 아는 가구랑 또다르네 음, 핸드메이드네. 진기라 보고 있냐? 아, 저거는 폼이 없어서 안 산다. 어떤 걸사려고 하는 거지? 와우, 아, 진짜 로컬이다. 시계도 수리하시고, 오, 여기 전당포도 있어. 오, 전당포에 수리점까지 같이 있구나. 아, 신기하다 여기. <laughs> 아로카 맛있겠다 베트남은 쌀국수가 유명한데 필리핀은 이렇게 꼬치 요리가 엄청 유명합니다 아, 오랜만에 진짜 필리핀을 찍고 있는것같아 왜일 필리핀 아니냐 이게? 아이또 깔본 마켓이나 좀 디퍼런트 필링이긴 한데 여기는 지금 막탄에서 제일 큰 마켓 중에 하나입니다 아, 다 차도 복잡하고, 인도도 없고, 참 무질서 속의 질서 필리핀입니다. 이런데 사고 안 나는 거 보면 신기해요. 이야, 유니탑. 여기는 필리핀의 천냥마트, 다이소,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퀄리티가 다이소보다 훨씬 많이 떨어지고요. 70년대 물건 많이 파는 그런 필리핀 다이소라고 보시면 돼요. So, if you c a n t f i 나. <laughs> 없는 것 빼고 다 있으면 되겠 아, 소파도 여기 있어? 3 r f l o 이 빌딩에 왜 에어컨 안 틀어주냐? Mm -hmm. 와, 사람 죽겠다. 야, 원래 옥시지나고 바탕이 하는 거 아니야? 야, 우리도 옛날에 이런 데서 소파 사고 했다, 맞지? Oh. 아월 발라리도다 oh. 유니탑 소파에, 유니탑 하불에. Oh. 소가이드 할때 진짜. So 존 마이크가 얼마나 쓸까? 야, 여기 뭘, 뭘 mm -hmm. 럭셔리? Mm -hmm. 어. 럭서리와 <목소리> <목소리> 말이다 진짜 이런게 30만원 씩간에 진기라 보고 있냐 이게 30만원이야 이게 이거 35만원이야 진기라 야너와 진짜 비싸다 미쳤다 이게 지금 55만원이네 소파 베드가 아이 벨루빈 두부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본인들이 어, 생각한 가격이 아닐 겁니다 응. 제가 봐도 비싼데 이 코리아에는 그냥 라바인 해버리는데 인기라 보고 있냐? <laughs> 야 퀄리티도 베리 로우 퀄리티 도낫 땡킹 오브 디스 원 저스 저스 유 이까오 바할라 아이 원내추럴 혹시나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다고 사고 싶지 않은데또 살까봐 제가 미리 존마이크한테 얘기했습니다 와 이건 진짜 좋다 내가 막 사주고 싶다 막아 미치겠다 참아야 돼. Our, our table 아 우리 테이블 온데 와고. 맞아. I can see. 이거 비포 아워 테이블이다. 이다운 있는 것처럼 나도 이제 이거는 필름 고잉 오프. 나안먹어 이거 저거 사 저거 또 볼따우도 저. 말 볼매 빨리 은없 No, buy washing machine? 정말? 저기 빨래집. 저래야 이건 인 <including> 클로딩 TV야. <목소리> 이건 오디오도 인클로딩이요? 네, 인클로딩이요. 플라스틱 아, 참견 안 해야 되겠다. 아, 나 저거 안 샀으면 좋겠는데. 이게 뭘 나이스인데? 와, 이거는 진짜 좋다. 그렇다나어시티나 어휴, 어휴. 베리틴 글라스, 어휴. 시티 아, 이거 됐네. 도가컨놈구 안아나니쇼레스 미스, 와라. 그리고 이제 디셈버에 스마트 TV 딱겟하면와 <목소리> <laughs> 정말 그도 더운데 나 얼마나 늦끼냐 This is shopping with free shower. 더블 주구 같다 지금. <목소리> 와 오늘 기능성 어디 구운게 지금 <목소리> 출신한수다. <목소리> 와 지금 없는 게 없구나 여기. 그래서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웃긴 건 제품의 질이 엄청 안 좋은데 가격도 싸지가 않아. 그게 정말 웃긴 거야. 한국에서 버리는 가구를 여기는 돈을 이만에 받고 파니까. 커튼 한개 7,500원. 8,000원. 나 샘플 <laughs> nice h yeah. New honeymoon couple preparing house 하는 같은. 가격표가 겁나게 하긴 하고. <웃음> <웃음> 없는 게더많으니까 야, 이 카피라이트 진짜 큰일 났다. 그냥. 야, 하필이면 빌보드냐? 빌보드 뮤직은 이 카피라이트 피하기가 되게 힘든데. 야, 빌보드 뮤직 큰일 났다. 미쳤다. 이름도 없는 이런 게막 450만 원씩 한다. 와. 응? 그럼 바이 모래 테이블도 사. 이것도 괜찮네. 아, 근데 컬러가 왜 이렇게 안 좋냐? 그래? I 러가 n t 좋아 o 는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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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 이 o w I don't know. I don't k n 이 w I d 버터 t k n 너이 아, follow my eyes. What do you want? <laughs> 아, 블랙이다 이까요? 원세븐 more e x 야 이거 사고 원세븐 줄게. 어, 이거 사. 아이브리비백 원세븐 배터리. 이게 무거워요. 튼튼해 이거는. 그리고 이게 폼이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건 튼튼한데 <laughs> 종이 같아. 종이 종이 이잖 아니야 이거? 이거 밸런스도 안 맞다 이봐. 그 떡덕떡하는 거 보이지 이거? 근데 이거는 없어요 그 떡덕떡하는 게. 아우 답답해. 원세븐 줘. 베르스톱이아 씨. 이게 막 예쁘다는 건 아닌데 다른 것도 이게 나아요. 차라리 블락 살것 같으면 이런 블락보다는 이런 블락이 나. 17. 아, 셀. 그래 그래. 됐다 됐다. 윈 윈이다. 윈 윈. 아, <목소리> 고노 스타피. 식탁은 제가 저도 이런 거다 써봤거든요. 특히나 이건 저희 집에 있던 모델이네요. 이런 식으로 그 팔기 전에 이미 녹이 기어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볍고 발란스도 안 맞고 필름도 너무 약하고. 지금 6천패서를 이걸 사느니 1 천패서를 주고 저걸 사는 게 훨씬 더 오래 쓰고 좋습니다 네, 돈을 낭비하라고 한게 아니라 이게 더 돈을 세이빙 하는 거예요 네, 조금 다산것 같아요 아, 여기서 계산하 구나? 소파를 못 샀네 소파는네랑 아, 여기는 근데 소파가 로우 퀄리티에 너무 비싸 올팁 라바 이나 이이플라이 한달 일해서 각한개씩 사네 진짜 나이 밸런스? 나이 맞다아 소파 살거면 안되겠구나 레프리지레이터도 사야되네 나중에 <웃음> <웃음> 음, 어떡하냐 레프리지레이터는레이 <laughs> 맞네 냉장고도 없고 세탁기도 없고 있는게 한개도 없구나 아. 존마이크가 받은 그 팁으로 살수 있는 거라고는 식탁, TV 테이블 결국에는 TV랑 냉장고랑 세탁기는 나중에 좀 사야 될것 같아요 천천히 연말에 또 보너스 받고 해서 존마이크가 살 겁니다 저기 한번 구경하시죠 아. 세탁기가 됐든 냉장고가 됐든 뭐든 하나 정도는 제가 선물을 해 주려고 했거든요 들어가서 가격 보고 선물 하나 해주는 것도 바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Just w <laughs> 와 이제 에어컨 올랐다 <laughs> 에어컨 와와 욕심많아 마 o 살? 어 어. c h is t t 1 5 0 0 0 t h 0 0 그게 나 LG 오디오 307. 인버터? 인버터. 이슈즈 굿. 코리안 유튜버 캐다 아이 아들 날 봤지. 나랏마이 LG. 와, 이거 또 진짜 비싸다. 비싸 비싸 LG. 음. 확실히 LG가 가격대가 있는 전자제품이에요아 이거 괜찮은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1000페소 좀더이더 크기가 커지니까. 아이, 아, 1000페소 갭인데 아, 그래서 그래. 원더우먼 <laughs> 패션데 어. 디퍼런트 퀄리티야. 그런데 yeah. 또 원더우먼 뭘 이렇게 돼. 어. 이게 딜레마라니까. 베리빅 um. 딜레마야. I give you one washing machine or refrigerator. <웃음> <웃음> 너는 야 하, 하우스 기빙할 때는 노샤가더니. <laughs> no 야 언니 리프리 f 레이터베리 a t o r very s h k e d I'll b y one. She p r e p a r e 이 refrigerator because of food for the kids. 아 h e can b u <laughs> 그래. 됐지 뭐. 가자. 안니날랑바이드나이 영상이 4,50만 뷰가 터지면 40만 뷰, 50만 뷰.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laughs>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 많이 써주셔야 이 영상이 뜰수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이것까지 사주려면 진짜 힘들어요. 유튜브 하면서 돈을 더 쓰고 있어. 아유. 바이앗나. 이것도 사줘. 네인지에 네, 이거 다 사줘 왜? 어? 제 어. 자, 방금 이것도 사줄까하고 펜디스하고 상의를 해봤는데 펜디스가 전부 다 해주면 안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TV랑 소파랑 세탁기는 존말까좀 열심히 벌어서 살수 있는 여건을 제가 만들어 주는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 취지도 다 사주는게 아니잖아요 제가 진짜 이돈 아까워서 온게 아니에요 이 정도는 하나 더 사줄 수 있거든요. 아닙니다. 이보다는 와이프 말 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같아요. 저희 와이프도 돈 아끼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요거는존 마이크한테 맡기자. 존 마이크야, by one by TV 소파, 와이프 머신, but that's your job. If by by all cannot 어, working 하다 하고 또 떨림 마스 걔 대해서 o n 이 by one by 해 알았지? 어. Oh no. <laughs> 아, 아, 진짜 그 냉장고 가지고 싶었나 보다. 세탁기 볼 때는 노 no 트윙클 i n k l e t 리 i n k l e 이 a Watching r e f r i g e r Very Twinkle t i n k e 아 아, this is her dream. 아, 드림이었어요? 게 uh, refrigerator. 야, 이 냉장고 가지는 게 소원이었다는 거또 처음 본다. Uh, we have plant to m a k l ice candy a n ice water. 아, 나들잠. b u s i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럼 되지. You need refrigerator. 집. 집이 뭐야? My dream, my dream. Not refrigerator, house. 집이 뭔데? 아 집. 아 oh, 집. My dream. <laughs> Before very t i m 나 n r pocket, very happy. I never d r 아 거기! 오케이 맞다. 옛날 사 나네. 확실히 5만 원더 주고 큰거사 잘한 거 같아요. 작건 너무 작아. 저정도는 돼야 뭘 놓고 와우 이제 저희의 배송을 기다리고있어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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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콩 남편 진짜 멋있어요 와우 베리 굿 사장 벌써 해가 져버렸어 앤디 사장님은 지금 저희 식당 와가지고 회식하고 계신데 전 열심히 지금 촬영 중이라 갈 수가 없습니다. 단체 여행 해주셨는데 또 생방도 하시는데 제가 마중 못 나가가지고 너무 너무 죄송합니다. 한 o u r 스 걸린 거 같은데 맞지? 배달비 이거 한2만원 정도 드는 거 같은데 인부가 3 명이 오시네요. 와 좋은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전. 와 이거 식탁도 무거운 거잘 샀다. TV 없는데 TV 다이 샀어. <laughs> 땡큐 썰 땡큐 자 오늘 산 것들입니다 식탁이랑 의자랑 냉장고 세팅 한번 해 볼게요 가구 잘 샀네 아직 없는 게좀 많네 그래도 아, 여기 또 캐비넷이 하나 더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캐비넷이 좀 비어 있네 이쪽 원래 냉장고 옆에 선반 같은 게좀 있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리고 또 부족한 게 하나 더 있긴 한데 진기랑 보여

땡큐. 땡큐. 캔 아이 고? 간다. 빠잘 yes. yes. 살아. 빠이. Yes. Yes. 아. 빠이. Yes. 빠이. Yes. 간다. 네. Next time uh, uh, 알았어. <laughs> few months l a t e 오늘 도 고생했다. Mm. <laughs> 간다. 어, 저 어두워지네. 여기서 하자. 구독과 okay, 좋아요, 부뚝 두두두 두바이땡 (thank y o 조 사장 고생했어요.